풀에서는 그 name value가 크게 중요치가 않습니다. 얼마만큼 둘의 호흡이나 아니면은 그 경기를 할 때 그런 센스 같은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 나이트스케이프에서 2대2가 좀 진행이 됩니다. 11, 1시 방향에 있는 선수들이 이제 한국의 마루 SOS 조합이고요. 7시에 중국 대표팀 올리베이라와 맥세드 선수가 있습니다. 우주관문 두 동 올려주고 있는데 글쎄요.
와, 근데 후관을 좀 빠른 타이밍에 가져가는 김유진 선수거든요.
그렇죠. 이쪽
이렇게 되면 근데 반면에 맥셀 선수는 지상군 추적자로 출발을 하고 있어요.
그러게요. 사도 화염차로 견제, 사신 화염차로 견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전차 등장. 이러면 막을만 하죠. 자, 그래서 멀리서 모드를 해주고 수비를 해주고 있는 조성주입니다.
이러고 예언자 본진에 들어갔거든요.
그렇죠. 상대 앞마당 쪽 예언자 건설 로봇. 자, 사이클론이 나왔지만 앞마당 쪽에 건설 로봇 많이 잃었고요. 자, 좋아요. 김유진. 피해를 많이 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 연결체를 파괴 못 시키면 중국 대표팀 입장에서는 난리 나거든요. 연결체를 파괴시키지 못했습니다. 그 멀티를 추가적으로 가져가고 있는 조성주입니다. 전투 순양함 등장. 풍부한 광물지대를 조성주에게 넘겨주고, 자, 여기에 의료선 두기 분량이 떨어지는데요.
올리베이라 선수가 이런 의료선 견제를 하고 있긴 하지만 이게 1대1에서는 충분히 먹힐 만한 그런 플레이고 강력하겠지만 2대1이라서 근데 김유진 선수 이럴 때 조성주와 힘을 합칠 필요가 있어요.
예언자 1.4.
굳이 굳이 1대1 싸움을 할 필요 없습니다.
그렇죠. 자, 예언자를 한 두 기 정도 잃었고요. 전투 순양함은 확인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이쪽에 또 전멸 추적자로 공격을 해주고 있는 맥세드입니다. 자, 그래도 중국 쪽에서도 잘 흔들어주고 있고요.
지금 중국팀 선수들은 상대방이 우주모함과 전수들 그래도
연결체, 연결체! 연결체, 연결체!
충전소가 충전이 제대로 들어가면서 결국에 막아줬고
그리고 추가 멀티 쪽에 예언자 견제해주고 있는 김유진. 봤어요, 봤습니다.
이제 정면 한 방만 막으면 한국팀의 승리거든요.
자, 전투 순양함 두 기와 함께 전차 이거 막겠는데요.
그래도 추적자의 양이 꽤 많아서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해병, 해병. 자, 그리고 전투 순양함 두 기 궤도사령부 1.4에서 파괴가 됐습니다. 자, 하지만 병력들이 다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우주모함과 전투 순양함, 야마토 캐논까지 전차를 줄이는데 활용해주고 있는 조성주. 자, 계속 물려와요.
자, 근데 전차 숫자가 상당히 줄였고요. 한기 살렸습니다. 자, 우주모함 숫자 4기 유지 중. 아, 전투 순양함으로 상대 멀티 견제해주고 있습니다. 바이킹 하나 카트! 조성주입니다. 아, 이거 수비하기는 어렵죠. 바이킹 현재 3기. 자, 추적자 오자마자 빠져줍니다. 행성 요새가 올라가는 타이밍인데 추적자로 공격을 해주고 있는 맥세드입니다. 자, 전차 1.4. 아, 근데 우주모함 든든해요.
이러면서요 6시 지역에 다시 한번 조성주 선수의 전순이 가거든요.
쿨타임도 좀 돌았을 것 같고요. 폭풍함을 눌러주고 있는 맥세드입니다. 근데 숫자가 많이 나올 것 같진 않거든요. 아, 깨진 못했어요. 자, 바이킹과 밤까마귀로 불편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만나면 안 되거든요. 여기서 만나면 안 돼요.
불편해요. 불편해요.
도망쳐야 돼요. 김유진 선수 도망쳐야 돼요.
자, 빠져나갔습니다. 아, 네. 폭풍함 2기와 우주모함 1기를 잃었습니다. 자, 이거는 좀 예상 밖의 손해거든요. 자, 그리고 이거 전투 순양함 유지가 돼야 될 텐데요. 폭풍함 숫자를 줄였습니다.
가스 보유량을 늘리는 게 최우선인 것 같거든요.
야, 결국 맥세드도 폭풍함을 더 많이 모아서 오히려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아, 이거 경기 분위기가 많이 안 좋아진 한국팀입니다. 자, 바이킹 숫자 늘려주면서 전투 순양함 1.4 해주고 있는 올리베이라. 근데 양팀 모두 이제 자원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이러면서 정면 쪽에 추적자 들어간 거 아닌가요?
그렇죠. 3시 방향 쪽에 추적자가 가고 있는데 일단은 멀티를 밀어내는데 힘써주고 있는 조성주와 김유진입니다.
이러면서 3시 지역이 파괴되면 의미가 없거든요.
자, 광전사로 수비를 해주고 있는 김유진. 자, 폭풍함 잡아먹으면 좋아요. 자, 폭풍함 많이 잡아먹었습니다. 자, 컨트롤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광전사 아래쪽에 와주고 있는데 아, 해병 숫자가 좀 압박이 되고 있긴 합니다. 뒤쪽으로 빠지면서 컨트롤. 자, 전투 순양함 뒤쪽으로 빠져줍니다. 자, 폭풍함 컨트롤. 근데 어느새 또 전투 순양함 숫자가 많이 늘어난 맥세드입니다. 아, 아주 세밀한 컨트롤 싸움.
이러면서 추가 멀티를 가져가거나 혹은 싸움에서 대승을 해야 되는데 그것 또한 안 되고 있는 상황이라 이거 뭐 게임이 많이 힘들어졌는데요.
아, 모선까지 잡히고요. 바이킹이 계속해서 숫자를 줄여주고 있습니다. 아, 3기까지 해주면서 올리베이라.
자, 폭풍함을 거의 다 줄였네요. 조성주의 전투 순양함이 현재 11기. 3시 방향의 행성요새. 근데 어쨌든 추적자 위주의 또 병력이기 때문에 이것만 수비를 좀 잘해준다면 조성주의 전투 순양함이 또 뭔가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현재 11기. 아, 그리고 이거 빠져나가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조성주 선수가 고군분투를 하고 있긴 한데 2대1을 이기기에는 너무 화력 차이가 심해 보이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추적자가 와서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빠르게 우주모함이나 뭐 전투 순양함으로 쫓아가려 했다면 아마도 이제 한국팀이 좀 이겼겠지만, 그리고 11시에 빨강색과 보라색 테란 프로토스 올리베이라와 맥세드 선수입니다.
이전 경기처럼 똑같이 전순을 가기보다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상군에 좀 힘을 주면서 김윤 선수가 제공권을 잡으면 지상에서 조성주 선수가 확실하게 버텨주면서 영역 확장을 할 수 있게 도와줄 심산인 것 같습니다.
야, 예언자 두 기 뽑아서 하나는 견제, 하나는 수비를 하고 있는 김유진입니다. 아, 드라이브 좋은데요. 다 잡았습니다.
와, 근데 피해를
추적자 숫자까지 줄여주네요. 불사조로 들어준다면 전진 관문까지 확인했고요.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불사조 잡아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추적자. 그리고 전진 건물까지 파괴를 시켜주고 있는 한국팀입니다. 조 숫자를 받고, 자, 전차 두 기 먼저 자리 잡았고 이쪽에는 불사조와 예언자 위주인데요.
근데 이거는
네, 해병 숫자가 좀 부족한데 아래쪽에 와주고 있고요.
이거 추적자 숫자가 꽤 많아서
자, 이러면 해병 전차를 좀 모으면 되고요. 불사조, 불사조! 불사조 많이 잃었어요. 이제 5기.
저 전차가 쏴대는 게 살짝 거슬리긴 하지만 여기서 김윤 선수가 잘 전차만 들어줄 수 있다면
자, 전차 자리 잡고요. 들어줍니다. 해병 숫자 밀어내면서 수비를 해주려고 하고 있는 김유진과 조성주 밀어냅니다.
포지션 좋아요.
불사조를 잃었지만 상대 주병력을 밀어냈습니다. 의료선까지 잡아보려고 하고 있는 김유진. 자, 위치는 들켰지만 다시 방향을 틉니다.
이러면서 지금 올리베이라 선수도 상대방의 본진에 폭탄 드랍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자, 그걸 봤던 것 같은데 지나갑니다.
근데 꽉 차 있진 않아요.
네, 전차가 두기, 해병 숫자도 좀 많이 부족하긴 한데요. 자, 불사조 수비하러 빨리 내려와주고 있고요. 탐사정은 최대한 지켜줘야 되는 김유진입니다.
이러면 조성주 선수도 상대방의 본진 사격 주거나 해야죠.
자, 연결체 1.4를 해주고 있고 불사조, 불사조 의료선 못 도망가게끔만 또 견제만 해줘도 좋은 김유진입니다.
자, 불멸자까지 왔어요. 불멸자. 자, 들어주면서 해병과 전차 불멸자로 수비를 해주고 있고 의료선을 모두 잡기 직전입니다.
조성주 선수가 좀 무언가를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아, 다시 한번 시간 끌리고요.
자, 근데 이거 추적자 위에 병력 위주의 병력 구성이거든요. 자, 해병 폭탄 드랍으로 본진 쪽에 피해를 줄여가고 있는 조성주입니다. 그리고
네, 이러면서 김유진 선수의 본진.
아, 이러면 김유진의 힘이 좀 많이 빠집니다. 아, 추적자 컨트롤 해주고 있는 맥세드. 좁은 위치에서 해병 숫자도 좀 줄었어요, 조성주. 아, 이러면 흐름이 넘어갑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맥세드 선수가 폭풍까지 이렇게 섞어줄 만한 여유가 되면은 지금 굉장히 치명적이거든요. 지금 조성주 선수에게 해병 위주의 병력들이라
전차가 조성주 쪽이 훨씬 더 많긴 한데요.
여기서 조성주의 환상적인 산개가 나오지 않는다면,
그렇죠. 자, 해병 머리로 자, 폭풍을 넣어주고 있긴 합니다. 자, 전차 아직 3기 남아있고요. 아, 그리고 근데 기본 병력에서 약간 밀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왔을 때 이 타이밍만 버틴다면
자, 그리고 밀어내고 있습니다.
전차 들어줘야 돼요. 전차.
네. 자, 해병과 전차 해방선으로 수비를 해주고 있는데 전차는 늘었는데 자, 해병 숫자 이겨낼 수 있나요? 수비가 됩니다. 불멸자 하나까지 대동을 해서 수비를 해주고 있는 한국팀인데요. 아, 근데 폭풍이 확실히 좀 압박감이 있습니다. 근데 결국 이제 조성주를 좌우로 좀 크게 흔들어 주려고 하고 있는데 여기서 불사조가 미리 와서 기다리고 있고요. 거신도 대기 중. 이것만 수비를 잘해낸다면 한국팀에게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근데 병력 양이 많아서 이건 조성주 선수의 도움이 좀 필요할 것 같긴 해 보여요.
네. 자, 위쪽에 거신이 수비를 해주고 있는데요. 해병이 한 3줄 이상 떨어진 것 같습니다. 거신 투기 수비.
근데 여기서 버텨내야 조성주 선수, 네, 김유진 선수가 다시 한번 살아날 수가 있는데
자, 정면 쪽에서 유령까지 뽑아주면서 수비를 해주고 있는 조성주.
일단 이쪽은 막아냈어요.
자, 거신 숫자 많아요. 거신 4기.
그리고 여기서 의료선까지 도망가지 못하게 다 잡아낸다면 역전 가능합니다.
그렇죠. 이거 뭐 살살 녹습니다, 해병. 자, 불사조로 들어준다면 전투 해볼만한 한국팀입니다. 아, 전차 숫자 줄여주고 있는 거 너무 좋고요. 뒤쪽으로 빠져주고 있는 조성주.
지금 김유진 선수의 거신이 올 때까지 좀 버티면서 같이 공격을 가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거신, 아, 거신 왜 이렇게 느려? 거신 전멸 없나요? 사거신 왔어요. 느리지만 천천히 방향은 올발랐습니다.
지금 올리베라 선수의 병력들이 지금 생 해병이라서 저 거신 4기로 다 녹여버릴 수 있거든요.
그렇죠. 아, 좋아요. 멀티 하나 둘씩 밀어내고 있는 한국팀입니다.
지금 인구.
풍부한 강물지대 쪽까지 턱밑까지 쫓아왔습니다. 자, 그 와중에 정면을 밀어붙이려고 하고 있는 올리베이라.
그래서 올리베라 선수가 오히려 역습으로.
아, 근데 거신 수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잘 붙고 있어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의료선까지 줄여주고 있고요. 자, 3거신으로 이거 거의 디펜스 게임 아닙니까? 사용자 지정 3거신.
와, 근데 이게 해병으로 되나요? 해병으로 되나요?
자, 해병 업그레이드가 좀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신 숫자를 좀 줄였습니다. 자, 중앙 멀티 지역을 밀어내려가고 있는 중국팀입니다. 자, 언덕 위쪽에서 전차 수비. 아, 그 거신만 좀 잘 지켜냈다라면 너무 쉽게 수비할 뻔했었는데요. 테로 쪽, 테로 쪽, 테로 쪽.
지금 전차 차이가 많이 나서 근데
자, 3개에서 밀어붙이려고 하고 있는데요. 앞쪽은 거신으로 또 막아주고 있고요.
위쪽으로 광전사가 와서
자, 해병과 불곰 전차 숫자를 유지를 해야 되는 한국팀입니다.
이 전투만 이길 수 있다면 역전 가능한데
그렇죠. 자, 정확 폭발 3개. 맥세드의 인구수는 90입니다.
지금 맹성요새가 완성이 될 수가 있나요?
근데 파괴를 아, 여기서 완성이 되기 전에 1.4를 해주고 있는 올리베이라. 완성은 됐습니다. 리페어하기 했지만 파괴가 됐고요.
그래도 이 조성주 선수의 병력들은 김윤 선수 합칠 때까지 기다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 근데 밀어냈어요. 밀어냈어요. 자, 유령 위주의 병력, 유령 위주의 병력.
그래도 조성주가 혼자서 그냥
아, 그리고 자, 살려가야죠. 유령은 살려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추적자 유령 뒤쪽으로 컨트롤 해주고 있고요.
유령 살려야 돼요. 유령 살려야 됩니다.
불사조가 추적자를 들어주면서 수비를 해줬습니다.
이러면서 12시까지 타격을 하고 있어요. 조성주 선수. 이 병력들이 메인이 아닙니다.
자, 분열기 숫자 줄였고요. 12시 멀티 파괴. 오지마 핵인가요? 자, 핵 한 방을 노려주고 있는 중국팀인데요.
여기서 분열기차 들어줄 수 있으면 GG 본진 연결체가 파괴됐을 때 한번 휘청이고 그 이후에 센터에서 거신이 파괴당했을 때 두 번 휘청이고 했을 때 중심을 조성주 선수가 잘 잡아준 게 가장 큰 역전의 그 발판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GG! 맞습니다. 자, 마지막 세트입니다. 11시 방향의 조성주와 김유진 한국 대표팀입니다. 자, 그리고 5시 방향의 중국 대표팀 맥세드와 올리베이라입니다. 우주공항이 완성되고 기술실이 달린다면 그리고 초반에 압박하는 분위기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추적자 3개와 3개로 수비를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자, 안에 들어가진 못했어요. 자, 안쪽 견제를 해주고 있고 사도가 들어갑니다. 아, 초반 견제 좋아요. 암기가 더 빠릅니다. 암기 나왔어요. 암기 3시 쪽에서 옵니다.
아, 근데 관측선이 일단 찍히긴 했는데 나눠서 잘 양쪽으로 피해를 줄 수 있다면
나눠서 잘해야죠. 어차피 본진은 2개. 자, 이쪽은 입구는 막아주고 있는데, 아, 반응 좋은데요.
일단 올리베이라 선수라도
아, 이쪽 입구도 막혔어요.
이렇게 되면 정면 푸시라도 완벽하게 막아낼 수 있나요?
자, 관측선 나왔고요. 자, 살려올 수 있을까요? 살려왔습니다.
전차 두기 견제. 이야, 이거는 의외인데요, 올리베이라.
이제 본진에 뭔가 들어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자, 전차 두기 매설이 됐고 추적자와 해병 숫자가 많은데요.
아, 근데 전차가 사거리 안에 닿으면 안 되는데요.
네. 자, 포탑으로 수비를 해주려고 하고 있는데 전차 추가적으로 한 대 더 나왔습니다. 자, 본진 쪽은 견제를 해주고 있는 한국팀이긴 한데요. 아, 이건 또 수비가 된 것 같습니다. 쪽에 관측선까지 좀 정리가 됐고 앞마당 쪽에 피해를 받고 있는 조성주.
뒤쪽에 전차 지켜야 돼요. 전차 지켜서 상대 전차만 끊어낼 수 있다면 이제 막는 건 시간 문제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아, 이거 암흑기사 살렸습니다. 아, 전차와 해병 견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바이킹까지 왔고요. 불멸자 한 기.
여기서 충전소가 충전 안 되나요?
자, 전차라도 빨리 잡아준다면 전차 두 기는 잡아줬습니다. 해병과 근데 바이킹이 내려와서 공격 중. 아, 이쪽은 수비가 됐습니다. 아, 전차가 지금 김유진.
아, 전차가 막혀서 못 들어오고 있어요.
아, 네.
조성주 선수의 전차가.
아, 이거 수비가 안 되는데요. 아, 근데 끝까지
아, 근데 여기서까지 흔들리면은
엑세드의 사도 견제, 그리고 정면 쪽 리페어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밤까마귀를 해병으로 1.4 해주면서 잡아냈습니다. 센터 멀티 지켜내고 있는 조성주. 자, 의료선까지 잡아낸다면 상대 견제에 대해서 이제는 조금 숨통이 트입니다.
이러면서 또 올리베이라 선수 본진에서 계속 괴롭혀주고 있거든요. 조성주 선수를 상대하려고 거신을 뽑고 있긴 하지만 방해 매트릭스로 충분히 카운터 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아, 승리의 진군입니다.
다 왔는데요.
자, 거신 두 기 있지만 밤까마귀 두 기가 있고요. GG!
GG.